사실 폭식증 고치는 방법은 하나예요, 하나. 다음은 제일 많이 물어보신 몸매 유지 비결. 이만 원 전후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아, 내가 이런 말 들으려고 이걸 하고 있나? 저는 남자친구가
안녕! 오늘은 드디어 오만 기념 큐앤에이 시간!
제가 최대한 질문을 모아가지고 와봤는데 하나씩 차근차근 대답을 해볼게요.
첫 번째는 키랑 몸무게랑 나이. 제 키는 백육십 센티미터고요. 몸무게는 제가 사실 자주 안 재가지고 정확히 모르거든요.
오십 킬로그램에서 오십오 킬로그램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리고 나이는 예전 큐앤에이 영상에서도 얘기했었는데 구십팔 년생입니다.
그래서 만으로 스물여덟 살인가 스물일곱 살인가 그렇고요.
다음은 엠비티아이. 제가 오늘 아침에 또 해봤는데 또 아이에스에프제이랑 아이엔에프제이 이렇게가 나오더라고요.
근데 S랑 F는 거의 반반이고 I랑 J가 약간 퍼센티지가 높은 편?
그 다음은 촬영 주기.
제가 일주일에 최소 사 일, 많으면은 육, 칠 일까지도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.
하루 루틴도 많이들 궁금해하셨는데 일단 아침에 일어나면 운동을 합니다.
헬스장에 가서 근력 운동할 때도 있고 아니면 집에서 사이클 타면서 운동을 해주고요.
그 다음에 이제 맛있는 거를 먹으면서 촬영을 해요.
그리고 바로 정리를 하고 사이클을 타면서 편집할 거 있으면 편집하고 썸네일 만들어야 되면 썸네일 만들고
이제 내려와서 본격적인 편집을 해요.
잘 때까지 그냥 계속 편집하고, 물론 사이사이에 딴짓은 하지만
촬영 안 하는 날은 이거랑 똑같은데 그냥 식단만 바뀌는 거예요. 건강식으로.
그냥 식단 한두 끼 먹으면서 사이사이에 운동도 가고 편집도 하고 뭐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.
저의 취미생활. 사실 저는 이렇다 할 막 취미가 따로 있지는 않고 그나마 좋아하는 게 운동인 것 같아요.
원래는 헬스장 가서 막 근력 운동하고 하는 걸 제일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러닝에 빠져가지고 러닝을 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다음은 연기하다가 유튜브로 전향한 이유.
유튜브 계속 보신 분들은 이제 제가 연기를 전공한 걸 알고 계실 텐데
연기를 하는 것 자체는 아직도 너무 좋고 하고 싶은데
그 연기를 보여주기 위한 환경으로 가기까지의 과정이 저한테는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.
그럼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건 뭐지? 하고 생각을 하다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돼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.
나중에라도 뭐 기회가 된다면은 할 생각은 있습니다.
유튜브 하는 거 주변 사람들이 아나요? 제가 한 작년 초까지는 가족들이 모르는 상태로 했는데 지금은 가족들도 다 알고 있고요.
주변 사람들도 뭐 제가 숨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알 사람들은 다 압니다.
다음은 진짜 많이 궁금해하신 본업.
저번 큐앤에이 때는 제가 식비 때문에 알바를 같이 하고 있고 본업을 유튜브로 하고 있다고 했는데
지금도 여전히 유튜브가 제 본업이고요. 알바는 사정상 지금 잠깐 쉬고 있습니다.
제가 식비가 진짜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알바를 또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,
어떻게 그렇게 성실하게 유튜브를 하는지 일단 성실하게 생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근데 저는 제가 막 스스로 많이 올려야지, 엄청 열심히 해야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매일매일 습관처럼 편집을 그냥 하다 보니까 영상이 계속 쌓이고
좀 빨리 완성이 되고 그러면 또 빨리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또 올리고.
근데 어쨌든 영상 많이 올라온다고 되게 좋아해 주시니까 더 열심히 하게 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
그래서 공부 잘했는지도 물어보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
공부는 제가 예술을 했기 때문에 객관적이진 않지만 못하지는 않았습니다.
촬영이랑 편집이랑 마이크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?
촬영은 제 핸드폰으로 지금 하고 있고요. 편집은 이 아이패드에 있는 블로라는 어플로 하고 있고
마이크도 따로 쓰고 있는데
줌 에이치 원 엔 이 마이크 사용하고 있어요.
다음은 유튜브 하면서 제일 행복할 때, 제일 힘들 때. 제일 행복할 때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 영상 보고 좋아해 주실 때.
도와주셔서 좋다, 뭐 아니면 요즘 맨날 정주행한다 이런 댓글 보면은 편집할 때 힘이 진짜 나요.
그리고 제일 힘들 때는 사실 악플 달릴 때죠.
인신공격하는 그런 댓글들은 그렇게 많이는 안 달려본 것 같은데
기분 상하게 하는 그런 댓글들이 달리면은 아, 내가 이런 말 들으려고 이걸 하고 있나?
싶지만 빨리 까먹습니다. 그냥. 음.
그런 거는 무시하는 게 답이기 때문에.
다음은 유튜브 향후 계획. 일단은 제가 먹는 거를 주로 많이 담다 보니까 저도 조금 편집하면서 약간 반복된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,
그래가지고 컨텐츠를 조금 더 다양하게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항상 고민을 하고 있고요. 그거 말고는 그냥 지금처럼 꾸준히 올리면서 행복하게 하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.
유튜브 외에 진로 계획.
제가 나중에 여력이 된다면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만든 거 드릴 수 있는 그런 카페를 만들어도 너무 좋을 것 같고,
그리고 하나 꼭 하고 싶다고 요즘 생각하고 있는 거는 노래 유튜브를 만들고 싶어요.
어렸을 때부터 노래하는 걸 엄청 좋아했어가지고 노래 유튜브도 하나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래서 사실 제가 촬영도 해봤는데,
그거는 진짜 좀 연습실이랑 마이크랑 이런 게 구비가 안 되면은 촬영이 너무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.
다음은 신메뉴 구하는 법. 사실 비법 같은 게 없고요. 저희 집 근처에 편의점이 많아요.
보통 재고 조회를 하면은 집 주변 편의점에 최소 한두 군데는 거의 있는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이거는 따로 비법이 있는 건 아니라서 그냥 음, 저희 동네가 좋다.
그리고 촬영하고 남은 음식은 어떻게 하시나요? 요거는 제가 영상에서도 한 번씩 얘기를 하는 건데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제가 간식으로 먹기도 하고요. 아니면은 친구한테 나눠줄 때도 있고.
또 과자 같은 거는 일하는 곳에 가져가면은 간식으로 먹을 수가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막 주변에 나눠주고.
그래서 제 간식이 되거나 친구, 동료들 간식이 되거나 한다.
어, 입이 마르네.
다음은 식비. 매달 식비가 달라지긴 하는데 백만 원 전후로 나오는 것 같아요.
일단 디저트가 굉장히 비싼 편이기 때문에 비싼 디저트를 많이 먹은 달에는 이제 식비가 백만 원보다 더 올라가는?
진짜 너무 비싸, 디저트가. 다음은 폭식증 고친 법. 사실 폭식증 고치는 방법은 하나예요, 하나. 먹고 싶을 때 먹는 거.
내가 이거를 원래 못 먹는 음식이고 지금 아니면은 못 먹는다 라는 생각 때문에 막 끝도 없이 먹게 되는 거잖아요.
근데 그거를 이제 그냥 먹고 싶을 때 계속 먹어야, 아, 나 이거 내일도 먹을 수 있는데? 왜 이거 내가 지금 배 터질 때까지 먹지?
물론 처음에는 양 조절이 좀 안 될 수도 있는데 계속 그렇게 먹다 보면 저절로 양도 줄어들고, 그래서 지금도 많이 먹는데 폭식증 있을 땐 얼마나 먹었냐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
지금은 촬영할 때 마음껏 먹고 배 꺼질 때까지 안 먹잖아요.
폭식증이 있을 때는 그냥 하루 종일 먹었어요. 하루 종일 촬영할 때처럼 먹고 다음날 막 굶고.
그러니까 먹는 양으로 따지면 사실 훨씬 많이 먹은 거죠, 지금보다는.
근데 중요한 거는 그걸 이제 하루 종일 어떤 마음 상태로 먹었느냐, 이게 차이가 좀 있는 것 같고요.
요즘 꽂힌 음식이 있나요? 제가 요즘 꽂힌 음식은 꿔바로, 육회,
거기에 또 요즘 자주 생각나는 게 핫치즈 사이순살이랑 all time number one 베이글 샌드.
그리고 또 진짜 많이 물어보신 거, 인생 디저트집. 네, 여러분 이게 디저트집을 적당히 알고 있으면은 추릴 수가 있잖아요. 저는 추릴 수가 없어요.
근데 또 많이 궁금해하시니까 저도 정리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디저트 종류도 너무 많고.
일단 한 곳만 갈 수 있다고 하면은 사실 후아후아죠. 음, 없는 게 없으니까 거기는.
그리고 또 막 물어보신 게 쫀득빵, 인생 쫀득빵집.
니드쿠키가 제일 맛있었고요, 쫀득빵은.
그리고 샌드베이글은 도브러브 쿠키, 온니당 이렇게가 입에 되게 잘 맞은 것 같고, 푸딩은 코코로카라랑, 그리고 최근에 먹은 것 중에 오마이바스켓을 진짜 맛있게 먹었고,
그러니까 정리를 할 수가 없어요.
제가 자막으로 얘기할 거예요. 아, 여기 진짜 이거 인생, 인생 디저트다. 그럼 그거 딱 드시면 돼요, 그때.
그리고 또 제 인생 디저트가 여러분들 입에는 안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.
어느 정도 참고를 하셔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.
다음은 제일 많이 물어보신 몸매 유지 비결. 일단 저는 촬영하는 날은 보통 한 끼만 먹습니다.
아침 운동 갔다 와서 한 끼를 아주 맛있게 먹고, 그리고 운동을 하루도 빠짐없이 거의 하고 있어요.
그것도 그냥 가서 가볍게 하고 오는 게 아니고,
근력 운동 한 시간, 그리고 천국의 계단도 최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렇게 타고,
그리고 앞에서도 말했다시피 촬영 안 하는 날은 건강식으로만 딱 챙겨 먹고,
이렇게 하니까 막 화면에 보일 정도로 살이 엄청 찌진 않는 것 같아요.
근데 이렇게 해도 많이 먹기 때문에 찌기는 찝니다. 음. 제일 자신 있는 요리. 제가 제일 자신 있는 요리는 닭볶음탕이랑 김치 돼지 두루치기입니다. 그 두 개가 제일 맛있더라고요. 드라마, 영화, 책 추천.
제가 사실 책은 진짜 맨날 편집하느라 읽을 시간이 없어가지고
드라마는 계속 돌려봐도 계속 재밌는 게 또 오해영. 요즘 열심히 보고 있는 거는 진격의 거인,
너무 재밌다 그래가지고 열심히 보고 있고, 제 인생 애니메이션은
달빛 천사입니다.
잠시만요.
만화책도 샀어요.
애니메이션이랑 이 만화책이랑 내용이 좀 다르거든요.
그 다음 또 많이 물어보신 스킨케어. 일단 여드름이 안 나는 이유는
피부과에서 처방받은 약이 있어가지고 그걸 먹어서 지금 여드름이 잘 안 나는 거고요.
피부 관리는 제가 진짜 별거 안 해요.
이거 광고하고 진짜 좋아가지고 진짜로 이거 꾸준히 계속 쓰고 있고요.
여드름에 좀 효과 보는 크림. 요거.
그냥 이거 올리브영에서 세일해가지고 샀는데 이거 바르니까 저는 여드름이 좀 가라앉더라고요, 났던 게.
말고는 진짜 특별한 걸 하나도 안 하고 있어서 좀, 설, 좀 설명드리기 좀 민망해요.
오...
음.
제일 큰 거는 제가 피부과에서 처방받아서 먹고 있는 약. 그게 큰 역할을 하는 것 같다.
옷 어디서 사시나요? 저는 정말 가성비를 엄청 따지거든요.
식비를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옷에다가 투자하는 걸 좀 아까워요.
최근에는 진짜로 테무에서 옷을 좀 많이 샀고, 그리고 좀 제대로 된 옷 사고 싶을 때는 에이블리?
에이블리가 쿠폰 나왔을 때 사면은 할인도 많이 되고 그리고 배송비도 무료이기 때문에.
남자친구 있는지, 그리고 결혼 계획이 있는지. 저는 남자친구가 있습니다.
뭔가 영상에서 말하기 좀 낯부끄럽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계속 말씀을 못 드렸는데
결혼 계획은 아직 없습니다.
제가 뭐 정해놓고 막 언제 할 거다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, 그리고 현실적으로 전혀 준비가 안 돼 있고,
구독자 빵 모임 할 생각 있으신가요? 당연히 있습니다.
아, 내가 이거 하자고 하면은 많이 와주실까 하는 그런 걱정이 더 커가지고 할 생각을 계속 못했는데
이제는 조금 하면은 많이 와주시지 않을까?
오고 싶어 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번 저도 언제 할 수 있을지 좀 고민을 해볼게요.
여기까지 오만 기념 큐앤에이 답변 끝!
제가 이거 큐앤에이 글 올리면서 만칼로리랑 라이브 중에 뭐 할지 투표 올렸었잖아요.
그냥 둘 다 하려고요.
그래서 라이브는 어떤 요일 몇 시에 하면은 제일 좋은지 여쭤보고 거기에 맞춰서 최대한 할 생각이고, 만칼로리는 한번 칠월 말이나 팔월 초에 올려보는 걸로.
다시 한번 오만 명 구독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맛있는 거 가득 담은 먹방 브이로그로 돌아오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